안녕하세요. 아, 그라티아 공방입니다. 오늘은 저희 이제 그라티아가 어, 우드슬랩을 에, 소비자분께서 잘 아, 고르고 선택할 수 있는 길을 제가 열어드리고자 아, 이렇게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. 어, 우드슬랩을 처음에 접하게 되면 이렇게 자연적인 거라든지 그런 것 때문에 또 이제 친환경, 어, 그리고 이제 에, 인테리어 효과를 좀 최대한 업시키기 위해서 많이들이 이렇게 요즘에 찾고 계신데요. 에, 그러한 어, 좋은 방법, 에, 그것을 에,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우리나라에서는 에, 지금 최근에 우드슬랩을 상당히 많이 이제 에, 저희가 공급을 하고 있는데, 최근 들어서. 근데 가장 중요한 첫 번째가 뭐냐면요, 외국에서 어, 들여온 나무를, 나무를 아예 거기서 현장에서 마감을 해서, 도장 마감을 해서 어, 우리나라에서 바로 소비자한테 판매를 하는 경우가 있어요. 근데 이런 경우는 굉장히 좀 주의할 게 있습니다. 왜냐하면 외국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 에, 도장 기술이라든지 건조 기술이 그 크게 신뢰할 수 있을 만큼 에, 그 수준이 아직 오르지 못했어요. 그래서 꼭 확인하셔야 될 게 뭐냐면, 우리나라의 나무를 가지고 왔을 때, 근데 제가 왜 이렇게 자꾸 말씀드리냐면 우리나라에는 나무가 없어요. 거의 없습니다. 우리나라는 뭐, 어, 뭐 산림청에서 이렇게, 어, 산지를 갖다가 이렇게 정리를 한다든지, 뭐 벼락을 맞았다든지 이런 경우가 아닌 이상 이렇게 통원목으로, 통원목으로 우드슬랩을 사용할 수 있을 만큼의 큰 나무는 없어요. 그래서 어, 외국이라고 제가 이제 수입에 대해서 말씀드린 거고요. 외국에서 수입을 했을 때, 예, 그냥 이런 나무가 아니라 아예 그냥 백골 상태의 나무를 수입하는 게 맞아요. 그리고 아예 도장이 돼서 한 거는 다시 말씀드리지만 구입을 하면 굉장히 나중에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에, 가지고 와, 우리나라에 가지고 와서 어, 다시 이거를 개폐를 하고 샌딩을 하고 어, 그리고 모든 도장 마감까지 한국에서 여기 현지에서 바로 다 할 수 있는 업체를 찾아서 하는 게 좋고요. 기왕이면 가구점도 좋지만 현재 제작을 직접 하는 업체가 나중에 에이에스라든지 실제적으로 어, 사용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 음, 그런 방법이 될 수는 있어요. 예, 그 첫 번째 제가 말씀드린 거고요. 두 번째는 에, 이 그 나무를, 나무를 선택하실 때 뭐 엠디에프라든지 아니면 대리석 같은 경우에 사용하시다가 버리면 그만이지만, 이 통원목 이 우드슬랩 같, 이런 우드슬랩 같은 경우에는 에, 세월이 흘러도 가격이나 가치가 잘 떨어지지 않습니다. 크게. 그렇기 때문에 작품성을 고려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. 네, 세 번째는 어, 인, 어, 내 인터넷 같은 데 보면, 이렇게 쇼핑몰 같은 데 보면 굉장히 저렴하게 나온 게 많이 있어요. 물론 이제 그것도 잘 선택을 하셔야 되는데, 어, 가성비 좋은 나무가 좋다 말씀드린 건데요. 왜 가성비라고 제가 말씀드렸냐면, 무늬가 아름다운 게 기왕이면 뭐, 어, 먹기 좋은 떡이, 예? 예? 아, 보기 좋은, <laughs> 보기 좋은 떡이, 어? 어, 또 맛도 좋다고, 이 기왕이면은 무늬가 좀 아름다운 그런 나무를 찾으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. 그리고 비교적 같은 하드우드인데도 가격이 저렴하게 형성된 게 있어요. 예를 들어서 좀 이렇게, 어, 저는 이제 조경학과를 나와가지고 나무를 많이 접했지만 이 일을 한 지도 이제 한 이십 년 됐는데, 어, 가구 시장에 보면, 그러니까 나무 시장에 보면 지나치게 좀 가격이 높게 형성된 나무가 있어요. 근데 그런 거를 잘 비교를 해보시고, 예, 뭐 예를 들어서, 어, 뭐 보르네오 월넛이나 뭐 레인트리 이 정도 같은 경우는 상당히 가성비가 높다고 볼 수는 있죠. 예를 들어서 그, 그 외에 여러 가지 많이 있습니다. 예, 그리고, 어, 가성비 좋은 나무, 예? 세 번째. 마지막으로, 예, 뭐 이거는 뭐 상식적인 건데요. 이렇게 마감을 하게 되다 보면 그 아이들이라든지 넘어져서 찍힐 수도 있고 손 항상 잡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라운드 부분 모서리가 잘 처리됐는지, 예? 잘 처리됐는지 이것 좀 해주시고, 그리고 이런 그 마감에 있어서 뭐 우레탄 방, 방법도 있고 뭐 오일 방법도 있고 어, 바니쉬 방법도 있고 여러, 여러 가지가 있는데, 에, 그거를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다 잘할 수 있는 그런 업체가 제일 좋아요. 왜냐하면은 그게 어떤 게 제일 좋다라고 표현하기보다도, 어, 그 우드슬랩을 사용 용도에 따라서 갈 수가 있어요. 왜냐하면, 어, 우레탄 마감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좀 단단한 편이죠. 그래서 단단하기 때문에, 어, 주로 거기에 뭐 이렇게 손 유난히 많이 좀 사용한다든지 그런 거에 대해서는 우레탄 마감이 상당히 괜찮고요. 근데 우레탄 마감의 단점이 뭐냐면, 딱 보면은 나무의 질감이, 나무의 질감이 좀 잘 안 나요. 약간 투박해 보여요. 그래서 우리가 하는 게 아직까지는 지금 우리나라에서도 지금, 음, 많이 만들고 있는데, 저희 같은 경우에는 뭐 독일제 전 세계에서 가장 비싸고 좋은, 어, 독일제 오일을 마감을 하고 있거든요. 그리고 거기다가 좀 어, 오일을만 하다 보면 코팅력이 엷기 때문에 나름대로의 저희가 노하우를 <laughs> 가지고 지금 저기 하면 좀 그런데 나중에 놀러 오십시오. 놀러 오셔서 여기 공방에 한번 쇼룸에 한번 오시고 작업장에 제작하시는데 한번 놀러 오시고 그 다음에 저를 만나셔서 문의를 해주시면 최대한 제가 도움을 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저희 노하우를 가-, 노하우로다가 최대한 친환경으로 마-, 마감을 하게 되면, 어, 사용하는데, 예, 장기적으로 사용하는데 크게 문제가 없다. 아, 큰 만족을 가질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. 예, 오늘은, 어, 우드슬랩을 최대한 잘, 어, 고르고 선택하고 뭐 그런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